국장이 난이도가 센 건 맞는데 수익률은 어디 가도 좋아요. 왜냐면 여러분 잘 들어요. 국장하고 미국장하고 틀린 이유를 코카콜라랑 그 페이스북 갖고 말씀드릴 테니까. 이게 지금 코카콜라인데 코카콜라 1년, 2년, 3년, 4년. 이게 지금 4년 오른 거예요. 근데 대부분 전국에 있는 개인 투자자들 제가 맨날 말하지만 본인들이 모르면 모른다고 생각을 해야지 본인들이 사고를 확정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면 본인들이 모르는 상태인데 확정을 지어요. 야, 우리 국장은 쓰레기다. 아니면 전기차 이거 떼돈 벌겠네. 예, 이런 확정을 하면 안 돼. 내가 왜? 내가 좀 모자란 사람이니까, 내가 좀 모질이니까 사고를 확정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미국하고 틀린 건 딱 두 개예요. 미국은 보면 이게 사이클이 그냥 가요. 그냥 한번 타면 쭉. 근데 이게 대부분 300%, 많으면 500% 나요. 뭐 3, 4년간. 그러니까 주구장창 가는데 국장처럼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그러지 않고 그냥 쭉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편안해. 편안하게 3년 동안 300%, 500% 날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막 메타 이렇게 날아갔을 때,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미국 시장은 한번 하락이 당첨되면 그 기조가 일정해요. 올라갈 때도 일정하고 내려갈 때도 주구장창 내려가서 반에 반에 반토막은 기본이에요. 양자컴 관련된 회사 있잖아요. 그런 것들 뭐 40%, 50%에서 막 3불, 4불도 가고 그러잖아요. 얘는 걸렸다면 그렇다는 거예요. 카바나도 반에 반에 반토막 났죠. 물론 그런 것들은 약간 테마성이 있지만 제 말은 우리나라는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샀으니까 국장이 난이도가 센 거지. 여기서 샀으면 잘 보세요. 여러분 절대 이건 내 인생의 원칙이에요. 뭐냐, 국장을 하자. 왜냐? 국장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말이 3년이지 3년 동안 300% 먹으려면요. 그 300% 가는 주식을 잘 찾아야 되고 그걸 또 저점에 사서 끌고 가야 돼요. 이렇게 3년을. 근데 이 이스트소프트 같은 거 봐봐요. 10,000원에서 한 달, 두 달, 두 달 만에 300% 나요. 국장은 걸렸다 하면 거의 파생상품 가듯이 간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또 하나 볼게요. 옛날 레인보우 로보틱스. 처음에 제가 말했을 때가 여기인데 여기 보면은 이거 2만원대예요. 2만원에서 20만원 얼마 만에 갔어요? 1년 만에 갔어요. 1000%가 1년 만에 났다는 얘기예요. 1000%가. 그러니까 국장이 난이도가 센 대신에 수익률 보상도 세단 얘기예요. 저는 국장이 쓰레기다 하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 정신 이상자의 실전 투자를 많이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국장이 어느 나라보다 세단 말이에요. 한번 갔다 하면. 걸렸다 하면 1년 만에 3달, 5달 만에 500%씩 나는데 왜 3년 5년씩 가가지고 막 마음고생하면서 막 이거 300% 먹으려고 그래요. 수익률 차원에서는 국장을 못 따라가요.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국장이 쓰레기라는 게. 진짜예요. 이게 국장이 더 세요. 그리고 요새 빠지는 것들은 플리토처럼 AI 관련주가 팍팍 빠지는 거지. 그리고 잘 들어보세요. 이 플리토를 갖고 볼게요. 알지도 못하는 거대 LLM 이거 관련주라고 해가지고 이거 막 갔단 말이에요. 호재 터트리면서. 그럼 국장의 룰만 하면 되는데 잘 보세요. 이게 지금 AI죠. 근데 AI 전에 가만 보면 우리나라 지금 이렇게 빠지거든요. 맞아요, 안 맞아요, 여러분? 코스닥 지금 이렇게 빠지잖아요. 아니에요? 빨리 이해를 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 코스닥 이렇게 빠지고 있죠? 요런 식으로. 그죠? 그럼 남은 게 뭐예요? 한 방향으로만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주식은. 반드시 반발, 다른 말로 하면 탄성, 역탄성이 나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반드시 반발 매수가 들어와요, 우리나라는. 왜냐? 자금이 한정돼 있어. 자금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걸 돌려야 돼요. 그거를 돌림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자금 가지고 계속 돌리고 돌리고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빠졌다 싶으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미국은 틀려요. 미국은 왜 반등이 오냐? 대기자금. 원래 자금 말고 각 나라에서 들어오는 대기자금. 거기서 반발 매수가 오는 거고, 우리는 그냥 그 돈이 그 돈이에요. 돌리고 돌리고. 돈이 없기 때문에. 왜 돈이 없냐? 이게 단적으로 이런 거예요. 연기금이 국내 주식 비중이 14%예요. 15%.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laughs> 군인공제라든가 각종 굵직굵직한 기금들 있잖아요. 군인공제부터 시작해서 뭐 우정사업본부 이런 데서. 그러니까 제가 좀 이따 기사를 보여드리겠지만 저는 아주 쉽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 4,000포인트 가는 거예요. 거버넌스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얘네들한테 야, 이제 무조건 비율 우리나라 30% 이상 담아. 그럼 게임 끝나는 거예요. 돈질로 하면 그냥 올라가요, 여러분. 주식이라는 거. 그냥 거버넌스고 뭐고 니네 자사주 소각해라, 뭐 PBR 1배 미만은 뭐 한다 필요 없고 그냥 각종 기금들 다 때려 박으라 그래야 돼. 안 그러면 니네 수장 다 바꾼다. 대통령이 왜 무서운지 아세요? 딱 하나예요. 국민이 뽑아줘서? 아니에요. 인사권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뭐 헌법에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기 때문에 아니라고. 인사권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말 안 들으면 다 잘라버리면 그만이에요. 연기금 수장, 금감원장부도 다 잘라버리면 그만이라고. 대통령 인사권을 갖고 있잖아. 국방부 장관도 갈아치워버리고 각 장차관들. 그러니까 다른 거 뭐 거버넌스 이런 건 다 그냥 듣기 좋은 소리고 그냥 기금들 보고 다 사라고 그래요. 때려 박으라고. 그럼 주식시장 올라가요. My way로. 그걸 안 한 상태에서 자꾸 자사주 소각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라 뭐 그런 쓰잘데기 없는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